함수 fx가 이렇게 두 개가 주어졌어. 극대값이 5일 때 f2의 값을 구하래. 그럼 a가 우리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두 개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첫 번째 a가 양수일 때, 0일 때도 한번 따로 한번 해보자. 알겠지? 두 번째 a가 0일 때, 세 번째 a가 음수일 때로 나누는 거야. 극대극소는 미분해서 0 되는 값이니까 일단은 미분을 하자. 얘 미분해주게 되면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a고 얘는 3 마이너스 3x의 제곱이야. 이렇게 이렇게 좁을 것 같으니까 조금 옆으로 옮겨놓고 할게. 이렇게 나눠졌어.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보게 되면은 0보다 크다 해서만 생각을 할 거야. a가 양수니까 얘는 당연히 0 되는 값이 두 개 나와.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서 0 되는 값을 찾는데 요것만 지금 잘 봐봐. 얘는 0 되는 값이 요 위에 거 여기가 0이면 아래로 볼록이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치? a가 양수니까. 그럼 여기가 루트 3분의 a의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 루트 3분의 a야. 그럼 당연히 여기서 그 값이 나와. 0보다 크다니까. 근데 얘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야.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면 극소야. 극대값 안 나와. 그러니까 일단은 요 위에서는 a가 양수면 극대값 없어. 요렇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이제 두 번째 이거 0 되는 값은 일단은 얘는 3a가 묶이니까 1-x 제곱이야. 쟤도 그래프 그리면 좀 쉬워. 얘는 딱 꼭지점이 또 0, 1인데 1은 아니고 원래는 3a야. 3a로 묶기는 했지만 그리고서 위로 볼록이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0 되는 값 여기가 1하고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선 안 나와. 지금 음수인 범위잖아. 그럼 여기서 나와. 근데 여기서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야. 그럼 이것도 극소야. 또 극대값 없어. 그럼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극대값이 아예 없으니까 극대값 존재할 수 없잖아. 그럼 이제 두 번째 봐보자. A가 0일 때도 한번 해볼게. A가 0일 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여기다가 0을 집어넣으면 이제 fx가 x 세제곱이고 얘는 그냥 0이 나와. 우리 x 3승 극값 없어. 알지? 그래프 요렇게 그려지니까 극값 없어. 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안 돼. 0도 상수함수니까 극값 없어. 그래서 얘도 안 돼. 그럼 이제 결국엔 얘 하나만 답이 되겠네. 요것만 우리가 이제 찾아보면 돼. A가 음수야. 근데 이제 f'x는 어차피 여기랑 똑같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f'x는 그냥 요걸 그대로 갖다 쓰면 돼. 지금 쓰기 싫으니까 그냥 그대로 갖다가 요렇게 여기다 쓸게. 보기 편하게. 그럼 이제 봐보자. 한 가지 알아둬야 될 거는 얘는 0 되는 값이 없어. 그 이유는 뭐냐면 a가 음수야. 이거 0 되는 값이 3x 제곱은 a인데 여기가 음수야. 제곱해서 음수가 나오는 수 실수에서 없어. 그러니까 여기선 그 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는 이제 a가 음수기 때문에 바뀌어.
얘랑 틀려. 음수기 때문에 아래 위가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가능은 하잖아. 우리가 지금 보게 되면은 여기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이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극대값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일 때가 극대값 5가 나온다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은 당연히 여기다 넣는 거니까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야 돼. 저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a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뭐가 나와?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어서 마이너스 2가 5 나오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5야. A 음수 맞지? 그럼 a 찾았어. 그리고 이제 f의 2의 값을 구하는 거야. f의 2는 어디다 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겠지. 2의 3승 8에다가 a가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플러스 2분의 5 곱하기 여기가 2가 되는 거야. 약분해주면 8 더하기 5여서 답은 13. 요렇게 찾는 거.